안녕하십니까, 카돌입니다. 예, 이제 스팀 세차 카니발 유리발수 및 스팀 세차 기본 이렇게 지금 <coughs> 유리발수 코팅제가 들어가서 지금 열 처리를 잠깐, 이거는 뭐 유리막 코팅보다는 경화 시간이 짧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뭐 열 처리를 뭐 1시간 반, 뭐 2시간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. 한 10분에서 한 5분 정도만 이렇게 열 처리만 해놔도 괜찮다는 거 지금 보이시나요? 열은 지금 열 처리로 인해서 지금 전체로 이렇게 하나, 두 개, 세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아홉 개 이렇게 하고, 요거는 제가 이거 백밀러는 서비스로 해드렸습니다. 이렇게 지금 유리발수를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지금 제가 촬영하는 영상도 지금 거반 뭐 지금 1분을 향해서 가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는 지금 열처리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. 그리고 이제 이 고객님이 제가 세차를 해드렸기 때문에 비딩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도 고객님이 허락하에 유리발수가 이게 비딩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면 좋은데, 그러니까 고객님께서 허락하에 그때처럼 지프는 그 고객님이 바로 허락하셔가지고 제가 비딩을 보여드린 거고요. 이분은 비딩을 여자분이기 때문에 아예 좀 나가는 밤이고 하다 보니까 좀 지저분해, 차가 또 물때 끼고 지저분해지면 못 해드리는 거잖아요. 닦고도 혹시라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좀 조심스럽습니다. 비딩을 보여주고 싶어도 그렇다라는 거. 그리고 세차를 해서 이렇게 밖에다가 이제 보호제, 타이어 보호제, 약제까지 이렇게 했다는 거 이렇게 전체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. 차는 이렇게 됐고요. 내부를 지금 열처리니까 <laughs> 내부는 좀 그렇고, 하여튼 유리발수 지금 코팅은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. 여러분 유리발수를 올리면 운전할 때 시야 확보가 되게 좋다는 거. 특히 여성분들은 하시면 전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. 자, 제가 누구라고요? 카돌입니다. 자, 카니발 구형 전체 유리발수 및 기본 스팀 세차 작업 마쳤습니다. 네, 이제 손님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안녕히 계십시오.